네, 오늘 일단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스텝이 첫 번째, basic in far away예요. 원래 basic in in place는 제자리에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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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지금 basic in in place인데요. 사실상 저희가 지금 hold를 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far away 자세가 만들어질 거예요. 사십오 도, 남자는 이쪽으로 사십오 도, 여자는 이쪽으로 사십오 도 된 각도가 far away 자세예요. 지금 그러면 카운트가 어떻게 되냐면요. 원, 투, 쓰리, 아, 포거든요. 원에서 far away 자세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시작! 원. 이게 far away 자세예요. 그럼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셔서 네. 자, 그거를 이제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제자리에서 연습을 하는데 어떻게 되냐? 카운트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시작.
시작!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네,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자이브에서 뭐죠?
스윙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음 bounce도 있어야 되고요.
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스윙과 bounce잖아요. 그러면 오늘 스윙과 bounce를 한번 중점적으로 basic in far away를 해볼게요. 네.
준비. 시작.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여기서 어떻게 스윙을 써야 될까요? 어느 카운트에?
자, 거기서 제가 부가 설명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지금 one, two, three, 아, 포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골반으로 인해서 스윙을 만들어주면서 저희도 거기서 또 bounce도 일어나는 거겠죠. 근데 그때 언제 박자에서 밀어주고 언제 박자에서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저, 저만 한번 해볼게요. One, two, up 했을 때 내 왼쪽과 오른쪽 가슴이 반대, opposite하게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quick, 아, quick 했을 때 저희 아직 잘 보시면 현아쌤도 그렇고 저랑 아직 반대쪽으로 이렇게 찢어져 있죠. 근데 그 발을 오른발을 힐을 딱 놓으시면서 골반을 오른쪽으로 탁 밀어주십니다. 우와! 그 다음 quick, 아, quick 해서 이렇게 몸 자체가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저희가 one, two를 찍을 때요. 제가 제일 많이 그 연습하시는 거 잘 보면 힐 부분이 one, two를 찍었을 때 이렇게 힐을 딱 놔야 되는데 힐을 안 넣으시고 빠르니까 이렇게 발을 힐을 안 놓으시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시거든요. 이 상태에서 빨리 내가 놓고 싶으시면 내가 볼 플랫으로 놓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도 플랫, 한마디로 한 번에 이렇게 탁 놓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그 다음 스텝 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